안녕하세요, 죠스매니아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엑스플러스의 토호대괴수 시리즈의 73년판 메가로 고지라입니다. 오늘은 엑스플러스에서 2010년 11월에 스쳐 지나듯 발매되었었던 전설의 메가로 고지라입니다. 1973년 고지라 대 메가로에 등장하는 고지라로 통상 여러 슈트와 구별하기 위해 메가로 고지로 통용되는 버전의 고지라입니다. 통상 75년에 얼굴의 형태가 사나워지게 변하긴 했지만 같은 슈츠에서의 개조가 이루어졌기에 같은 시리즈로 묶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30cm급의 대괴수 시리즈가 아닌 23cm급의 토호 괴수 시리즈의 제품입니다. 소년 릭 한정으로는 이후에 입을 벌린 버전의 머리가 포함된 제품과 격투 컬러 버전의 두 가지가 수주 한정으로 발매가 되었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소년 릭 한정 격투 컬러 버전입니다. 격투 컬러는 대결 중 먼지를 뒤집어 쓴 버전의 표현으로 통상판은 이 바디 칼라가 단순 블랙으로 brushing retouching 마무리 없이 작업이 삭제된 제품입니다. 그럼 제품 상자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토호대괴수 시리즈의 패키징은 30cm급의 제품들과는 다르게 윈도우 박스 형식으로 패키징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부의 고지라의 모습과 하단 설명란에 고지라 대 메가로 1974년의 제목과 괄호 안에 소년 릭 격투 컬러 한정으로 기입되어 있습니다. 상자 후면부의 모습입니다. 후면의 모습은 대부분의 토호대괴수 시리즈가 같은 모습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자 상단부의 모습입니다. 그럼 제품 구체적으로 개봉해 보겠습니다. 네, 드디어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껏 나온 1973년 버전의 고지라 중 가장 완벽한 끝판왕격의 제품입니다. 슈트의 질감과 얼굴의 밸런스가 가장 완벽하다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전의 제품으로는 빌리켄에서 나온 75년의 역습의 고지라 편의 고지라가 있었지만 조형에 아쉬운 부분이 있었기에 갈증이 해소가 되질 않았었는데요. 그 이유는 이후 75년 고지라 리뷰 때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announce 발표했었을 때 얼마나 73 고지라의 모습을 잘 담아낼 수 있을까 걱정하였었는데요. 기우였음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소년 릭 한정의 또 하나의 입을 벌린 버전의 고지라 조형은 정말 많은 북미 팬들로부터도 외면을 받을 정도가 되어 대부분의 팬들은 구패 버전의 이 머리를 착용 소장한다고 합니다. 저 역시 충분히 이해가 되는 부분이네요. 귀여우면서도 강렬해 보이는 표정과 손의 동작 역시 슈트 actor의 버릇을 잘 표현하였습니다. 꼬리는 분리되어 포함되어 따로 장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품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네, 역시 소프비 디스플레이의 스태츄 형식의 고급 콜렉터들을 위한 제품으로 절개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가동 부위가 거의 없습니다. 73 고지라의 경우는 눈알이 살짝 하단을 내려보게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는데요. 74대는 같은 슈트의 눈알이 살짝 위로 치켜뜨게 되어 있어서 적과 눈이 마주칠 수 있도록 변화되었으며 눈 주위에 추가적인 인상을 표현하여 보다 감정의 표현에 중점을 두었었습니다. 눈동자 안에 디테일한 이 동공의 표현까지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지라의 또 한 가지 특징 중 하나인 이 등의 핀의 개수와 생김새만으로도 각각의 고지라를 구별하기도 합니다. 엑스플러스의 제품의 장점 중 하나는 garage kit을 초급자들도 바로 완성된 상태로 소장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무엇보다도 도색의 완성도가 정말 뛰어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 슈트의 질감과 그에 맞는 컬러의 마무리가 정말 압권입니다. 네, 오늘은 비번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고지라 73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전시만으로도 이야기와 활약상이 바로 떠오르는 이런 수준 높은 스태츄 형식의 제품은 보는 것만으로도 즐거움이 가득합니다. 소프트 vinyl을 더욱 선호하는 이유는 레진제 스태츄들은 자주 부러지거나 많은 주의를 요해야 하는 반면 소프비는 낙하거나 휘어져도 다시 원상복구가 가능하다는 점과 웬만하면 파손되지 않는다는 점이 괴수에 맞는 재질이라 더욱 그런 듯합니다. 죠스매니아에서는 소프비 garage kit들도 조립 전의 상태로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완성되기 전에 부품의 상태가 주는 또 하나의 괴수물의 소장 매력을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시간도 준비하겠습니다. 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재미난 제품도 갖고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번이었습니다.